안녕하십니까, BMW 양예찬입니다. 특별한 차량 앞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M2인데요. 이 M2 굉장히 독특한 컬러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두 블루라는 individual paint입니다. BMW에서 individual order로만 주문할 수 있는 특별한 컬러를 BMW individual paint라고 하는데요. 자, 이 M2 차량 샵 온라인에서 30주년 한정 에디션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M2 부두 블루 에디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BMW 샵 온라인에서 한정판으로만 구매할 수 있는 M2 부두 블루 에디션입니다. 이 차량은 무려 전국에 10대, 한독모터스에 단 2대뿐만이 오픈되지 않은 굉장히 굉장히 희소한 모델인데요. 전국 10대 있는 모델 중에 하나를 제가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한정 모델은 굉장히 또 확보하기가 어려운데 저 양희찬 주임이 또 이렇게 고객님께 차량 재고 확보 이렇게 잘 도와드렸고요. 하나씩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2는 사실 기존에 많이 좀 익숙한 차량일 텐데 저희 M 하이 퍼포먼스 모델 중에서도 굉장히 퓨어한 순수 후륜 구동의 유일한 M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컴팩트한 차체와 가벼운 무게, 물론 뭐 과거 옛날에 10년 전 M2보다는 좀 무거워진 건 사실이지만 확실히 BMW M 차량 중에서 제일 가볍고 컴팩트하고 빠른 차량임을 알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서킷 주행을 좀 즐기신다든지 아니면 뭐 winding 코스를 즐기시다든지 fun driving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찾으시는 게 저희 M2 차량인데요. 저희 M2 차량 이 부두 블루 에디션의 특별한 요소들을 하나씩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이 보셨던 그동안의 M2들은 휠이 은색 휠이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all black 휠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은 M2 카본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카본 aerodynamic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기존의 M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바디 컬러와 통일된 컬러의 사이드 미러가 적용돼서 약간은 밋밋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카본 사이드 미러가 적용돼서 이렇게 고성능 차량임을 외관에서도 한 번 더 강조를 하고요. 그리고 루프를 보시면 카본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카본 루프는 기존에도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카본 루프뿐만 아니라 이렇게 샤크 안테나 부분까지 전부 다 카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rear 스포일러가 굉장히 커다랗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역시 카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 카본뿐만 아니라 굉장히 멋스럽고 커다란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고성능 차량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카본 룩이 적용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 부두 블루라는 이 special 컬러 덕분에 이 차량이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싶습니다. 뭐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 M2라는 엠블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커다랗게 뚫려 있는 공기 흡입구 kidney grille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성능 차량답게 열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고성능 차량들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에어 인테이크가 굉장히 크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빵빵한 사이드 휀더가 또 눈에 띕니다. 앞바퀴에서부터 쭉 뒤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과 이 over 휀더까지 쫙 보시면 확실히 이 차량이 고성능 컴팩트 스포츠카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역동적인 라인과 over 휀더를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외관적으로도 멋스럽고요. 후면부를 보시면 굉장히 커다란 쿼드 머플러가 양옆에 자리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이 울긋불긋한 바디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컴팩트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2 차량이 워낙에 컴팩트하고 디자인 자체도 약간 장난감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흰색이나 검정색 같은 무채색보다는 이런 특별한 뭐 블루 컬러라든지 이런 좀 individual 컬러들이 다른 차량들 대비해서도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M2 이제 외관을 좀 살펴봤는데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에도 차별점을 줬는데요. 자, 실내로 바로 들어가시죠. 실내를 열어보시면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사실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느낌이 아주 다르죠. 바로 알칸타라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알칸타라 steering wheel이 사실 M3, M4에도 적용이 안 돼 있는데 이렇게 M2 스페셜 에디션에는 알칸타라 카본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알칸타라 steering wheel이 고성능 차량들에 좀 많이 적용이 되는데 그 이유가 손에 땀이 나거나 뭐 이제 레이싱 글러브를 끼게 되면 이 가죽 steering wheel은 빠른 조작을 할 때는 약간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칸타라 steering wheel이 적용됨으로써 조금 더 스포츠카에 맞는 굉장히 짱짱한 그립감을 선사해주고 또 이 알칸타라 소재로 인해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챙겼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 M 차량들의 자랑이죠. 이 M 전용 기어 selector까지 굉장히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에 카본 인테리어 trim까지 센터 콘솔에 장착이 되어 있고 대시보드 하단부에도 이런 식으로 카본이 굉장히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차량의 특별한 부분은 시트에도 있는데요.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full 카본 버킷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카본 소재가 적용되고, 아무래도 뭐 생카본에 앉으면 몸이 많이 아프겠죠. 이런 식으로 뭐 겉에 가죽이 좀 이제 입혀져 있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풀 카본 버킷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도 이렇게 풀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본 버킷 시트가 전체적으로 딱딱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고 내릴 때 조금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앉았을 때 이 전체적인 카본 버킷 시트의 구조가 운전자의 몸을 꽉 지지해주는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성능 스포츠카를 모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착좌감과 안정성을 느낄 수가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빼먹을 수 없는 저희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M2도 이제 굉장히 좋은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는데요. BMW의 자랑 직렬 6기통 엔진이 M2에 맞게 튜닝이 되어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을 하고 있는 엔진룸 커버와 아주 고성능을 자랑하는 이런 M 배지, M 파워 로고까지 이렇게 자랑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M340i 같은 데 들어가는 그런 B58 엔진은 아니고 M3나 M4에 들어가는 S58 엔진을 약간 detune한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고객님께서는 따로 아는 업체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쪽에서 직접 작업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차량을 외부에서 인도받으시거나 외부에서 별도로 따로 작업을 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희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부로 출고를 나가거나 개인적으로 외부의 업체에 작업을 맡기신다고 하면 사전에 인수증을 먼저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외부 작업이나 외부 출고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차량을 인수 거부하는 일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시장 바깥을 나갈 때는 반드시 인수증을 서명하게 돼 있고요. 저희와 제휴되어 있는 상조의 업체들이 캐리어로 갖고 나갈 때는 예외입니다만, 고객님 개인적으로 외부 출고를 하시거나 외부에서 작업을 하실 때는 인수증을 반드시 작성하고 전시장 바깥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럼 차량 캐리어에서 실어서 보내고 또 이어서 출고 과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2 고객님 이제 출고 선물 좀 챙겨드리고 이제 출고 설명도 같이 도와드리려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바로 출고를 받으셨는데 그 외부 작업을 맡기시느라고 잠깐 좀 급하게 타고 다니시다가 오늘 출고 작업을 맡기러 오셨는데, 한번 출고 설명 마저 도와드리고 진짜 출고 마무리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또 winding이라든지 서킷도 취미로 하고 계셔가지고 썬팅을 좀 많이 옅게 하셨어요. 거의 한 70% 농도로 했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썬팅 작업이 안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작업이 잘 돼 있는. 그래서 고객님 차량 이제 출고 설명 받으시는 동안 좀 저희 물품 같은 것 좀 준비해드리고, 고객님께서 원래는 이제 출고는 저번 주에 받으셨는데 그때 이제 고객님께서 따로 맡기시는 외주 업체가 있어서 외부에 작업 맡기고 좀 며칠 타고 다니시다가 오늘 방문하셔가지고 출고 설명 받으시는 건데, 용품이랑 챙겨드린 다음에 출고 설명 잘 마무리해드리고 마지막 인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이렇게 물품 챙겨드렸고, 보시면 M 하이 퍼포먼스 차량 구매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견인 스트랩까지 같이 챙겨드립니다. 출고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할 때 저희 PDI 건품센터에서 이렇게 실어갖고 보내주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급이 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M 퍼포먼스, M 하이 퍼포먼스 구매하시는 분들은 M 시티즌십이라고 해서 이제 전용 혜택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M 시티즌십 혜택은 사라지고 이제 Gen Privilege라고 해서 약간 혜택이 변경됐는데, 드라이빙 센터에서 진행하는 M Fest 초청권을 지급해드리고 있고, M 하이 퍼포먼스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 견인 스트랩이라든지 M 전용 welcome kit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액세서리 좀 필요하실 만한 것들 좀 들어있고요. <laughs> 예, 우산이랑 이거는 제가 원래 다 드리는 건 아니고 고객님 또 M 출고하셨기도 하니까, 예, 또 카본 보스턴백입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보시면은 손잡이랑 예, 카본으로 돼 있거든요. 소재가 여기랑 여기 26년 캘린더랑 다이어리고요.
아, 네네. 네네.
그리고 말씀은 저번에 드렸는데 이 패키지는 갖고 계셔야 나중에 보증 처리 되시고 다 됐습니다, 고객님.
아, 네네.
썬팅 제품은 어떤 걸로 하신 거예요?
하고 있습니다. 이게 PPF랑 같이 그 클리프 디자인?
네. 왜냐면은 70% 하시는 분이 사실 거의 없잖아요. 한 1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인데. 네. 출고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열어드릴 테니까 천천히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뭐 하나 드리려고.
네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지난번에 드리려고 산 거라서 이게 지금 네.
아, 진짜요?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배기음이 기가 막힙니다. 일자로 쭉 나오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씨, 또 M2 기가 막힌 한정판 출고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영광이고
<laughs>
BMW의 최고 드림 카로서 죽기 전에 한번 몰아보고 싶네요.
그렇죠. M 중에 저게 유일한 후륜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유일한 후륜이자 현행 BMW 중에 제일 BMW 다운 차량이 아닌가.
아, 그렇죠. 이제 M2도 조만간 뭐 사륜으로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썰로는 그렇다고는 하는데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네, 이렇게 M2 잘 출고 마쳤고, 네, 다음에 또 이런 귀한 차 있으면 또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